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온채널 제1회 미니셀린지 우승자 인터뷰를 맡은
강한나?
네, 안유준이라고 합니다. 오늘 좀 새로운 것 같아요. 저희가 뒤에 이제 뒷배경은 실제 저희 6층 사옥, 저희 6층 라운지입니다.
네. 네.
지금 저희가 장비를 뭐 카페로 옮겨서 한 건 아니고요. 그래서 그런지 조금 더 뭔가 인터뷰하기 좀 좋은 환경?
네, 뭔가 그래서 그런지 자세가 조금 <laughs>
좀 그런 것 같아요. 좀 달라진? 예, 약간 프로페셔널한 자세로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프로페셔널한 건가요?
네네. 오늘은 미니셀린지 1일 하신 곽준혁 대표님을 모시고 미니셀린지 우승자 인터뷰를 진행할 건데요.
네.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도 저희 대표님을 보시고 어디서 많이 뵌 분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렇죠. 예, 작년 저희가 슈퍼셀러 챌린지를 진행을 했었잖아요.
왜일까요? 네.
약 1억의 상금을 걸고 진행했던 이벤트에서도 1위를 하셨던 대표님인데, 아니, 이번 미니 챌린지까지 1위를 하시면 <laughs> 대단하신 분입니다.
정말로 엄청난 실력의 소유자이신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소감이 어떤지 간단하게 인터뷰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먼저 대표님 우승 축하드리고요.
축하드립니다.
예. 웃으셔도 됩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저희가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하고 녹화하는 거에 대해서는 동의해 주시는 거죠, 대표님?
<laughs>
아, 물론이죠. 예.
와, 물론이죠.
네네네. 대표님 우승 축하드리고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먼저, 예, 감사드리고요. 아, 저는 저번, 예, 제1회 슈퍼셀러챌린지, 예, 우승자이자 이번, 예, 미니, 예, 셀러 챌린지 또 우승한, 예, 곽준혁이고요. 이렇게 자영업으로 쇼핑몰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예, 30대 평범한 남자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지금 여기 안쪽에 저희 마케팅팀 한 15분 지금 계시는데, 지금 정말 다들, 예, 부러워하는 것 같습니다.
고정 멘트.
1위에 또 1위까지.
아니, 이미 슈퍼셀러 챌린지를 통해서 슈퍼셀러라는 걸 인증을 하셨는데 또 미니 챌린지 또 1위를 하셨잖아요.
또다시, 예.
이건
분명히 뭔가가 있는 겁니다.
자영업이라고 하셨는데 그냥 이미 사업가시잖아요. <laughs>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도 정말 노하우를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딱 할 수 있을지 지금도 정말 집중해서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맞아요. 맞아요.
이전 인터뷰에서도 뭐 공개해 주시긴 하셨어요. 근데 그렇지만 미니 셀린지 처음 접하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중복된 뭐 질문일 수 있겠지만 몇 가지 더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대표님은 온라인 판매, 즉 그 위탁 판매를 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예, 이번에 저번에도, 예, 같은 질문이었지만 또 말씀드리자면 사실 저는 처음에는 관심이 없었고요.
네.
그때가 이제 한 5, 6년 전이거든요.
음.
2017, 18년 그때가 위탁 판매로 진입하기에는 굉장히 이제 좋은 시기라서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 이전의 시기다 보니까 아직까지 사람들이 이 온라인 쇼핑몰에 막 많이 뛰어들진 않았던 마지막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때 동생의 권유로 이제 첫 스타트를 끊게 되었죠.
처음 시작하실 때도 매출이 막 많이 이렇게 났을 때인가요, 대표님?
사실 저도 처음에는 이 시스템이나 어떻게 이제 돌아가는 거를 잘 모르다 보니까 좀 많은 분들한테 배웠던 것 같아요. 이제 이쪽 그 업종에 종사하시는 분들, 그다음 제가 처음에 이제 아무런 정보도 없이 시작을 할 수는 없으니까 저도 그 작은 이 사무실에 이제 들어가서 이제 어깨 너머로 이제 배우면서 시작을 했었는데, 그때 좀 최대한 저보다 다 나이가 이제 있으신 분들이라서 많이 알려주셔서 그렇게 해서 이제 정보를 좀 얻고 시작을 하게 되었죠.
음.
물론 이제 매출 자체는 처음에는 당연히 이제 기대할 수는 없는 상황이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대량 등록 위주로 진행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때는 경쟁 구도 자체가 거의 없는 시절이었다고 제가 생각하거든요.
아, 그때 당시에는 뭐 그랬을지 모르겠지만 최근에 이제 코로나 이후로는 경쟁자가 엄청 많아졌잖아요.
네.
근데 현재도 매출을 내고 있는 그 쇼핑몰들이 어, 네, 어떤 게 있을까요?
어떤 게 있는지 정말 궁금해요.
네, 궁금해요.
저도 이제 많은 이렇게 플랫폼을 이렇게 경험을 해봤지만 여전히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라든가 쿠팡 쪽은 여전히 이제 업계 이제 원투를 이렇게 원투 펀치급이기 때문에
네네.
음.
그쪽에만 집중을 해도 충분히 이제 매출은 나오는 것 같고요. 물론 이제 다른 곳도 엄청 많기 때문에 좀 알지 못하는 처음 들어보는 그런 몰까지라도 본인이 열심히 하기에 따라서는 충분히 이제 성과를 끌어올릴 수 있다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그럼 원투며 스마트스토어랑 쿠팡 말씀하셨는데 그 슈퍼셀러챌린지 때 대표님이 쓱닷컴에서 매출이 정말 많이
맞아. 네, 맞아요.
네네네.
일어난다고 말씀하셨는데 지금은 매출이 거기서는 좀 어떠신가요?
지금은 제가 잠정적으로 약간 접은 상태입니다. 쓱닷컴은.
아,
아, 왜요, 대표님?
분석을 해봤을 때 쿠팡이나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를 따라가기에는 시스템상으로도 굉장히 좀 별로였어요, 사실.
아,
이게 판매자 입장에서 물건을 등록을 하는 것도 굉장히 이제 번거로운데, 물건을 이제 옵션도 있잖아요.
음,
색깔별로, 혹은 사이즈별로 그런 옵션이 있는데
그렇죠. 음.
내 맘대로 가격 설정이라던가 뭐 그런 것들이 굉장히 이제 어렵게끔 돼 있었고, 제가 그때 고객 상담센터에도 전화를 했는데 아직까지 본인들도 미흡하다는 거를 스스로 이제 인정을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게 지금은 뭐 많이 개선된 줄 알았는데 여전히 개선이 안 된 부분이 많고 해서 제가 봤을 때 이 위탁 판매로 이 쓱닷컴을 계속 애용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다.
어, 음,
그다음에 또 한 가지 뭐 추가를 말씀드리면 수시로 이게 로그아웃이 돼요.
어렵다.
짧은 시간 내에. 수시로 이제 로그인을 해야 되잖아요.
그쵸.
이제 뭐 보통 이제 새로 고침을 하는데
네네.
네.
이거는 거의 30 분마다 로그아웃이 바로 강제가 돼서 2차 인증까지 계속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기 때문에 그게 좀 귀찮았어요, 솔직히 말하면.
아, 아,
한마디로 말하자면 사용하는데 너무 불편하다.
음,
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네네, 맞습니다.
음,
대표님, 2022년 상반기 월 매출 얼마인지 좀 이렇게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이게 뭐 물론 이제 월마다 좀 다르긴 한데요. 아무래도 이제 뭐 1 월이나 2 월에는 좀 매출이 좀 소폭 하락하는 단계고 3 월부터 이제 한 6 월까지는 다시 점점 오르다가 그다음에 다시 또 이제 여름 이제 휴가철 되면은 또 떨어지는 그런 건데요.
음, 음,
제가 뭐 평균 잡아 말씀드리면은 월 매출 한 6, 7천만 원 정도.
떨어지고, 그렇죠.
그 작년에는 제가 기억하기로 한참 이제 뭐 성수기 때 3 월에서 한 6 월, 7 월까지 사이일 때 그때는 아무래도 이제 좀 성장하는 뭐 그런 단계도 있었는데 평균적으로 잡아도 매출이 한 8, 9천 정도는 넘었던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슈퍼셀러챌린지 할 때도 그때 이제 10 월부터 한 12월 말까지 연말까지는 또 이제 매출이 오르는 상태라
음, 네,
그렇죠.
그때 거의 한 1억 가까이 됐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때랑 비교를 하면은 아무래도 한 20%, 30%
네.
퍼센트 20, 30 정도.
가량 이제 하락을 했다.
저희가 이제 이 인터뷰이고 이제 나중에 이제 시청자분들 다 보실 건데 저희가 이제 좀 얼굴도 웃는 얼굴로 들어야 되는데 약간 회의하는 듯한 저희도 막 경청하게 돼서 저도 어느 정보를 빨리 막 듣고 싶어서 저도 모르게 제 화면을 봤는데 너무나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저희 조금 웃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그러고 있더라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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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웃지 않으면 왜 저렇게 인터뷰를 할까, 화났나?
예.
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4번 질문 한번 또 좀 부탁드릴게요.
아니 근데 작년 대비해서 올해 매출이 조금 이제 하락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쨌든 간에 5, 6년의 데이터가 있으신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작년 대비해서 올해가 조금 안 좋았다라고 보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우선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네.
첫 번째는 어, 뭐 아주 간단한 건데 제가 작년보다 덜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습니다. 이거는 자연스러운 이치라고 보고 있어요. 예. 아무래도 작년보다는 좀 덜 노력한 부분도 있고요. 그다음에 제가 슈퍼셀러챌린지 우승하고 나서 약간 좀 쉬고 싶었던 그런 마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연도 이제 1월부터 한 3월까지는 진짜 좀 많이 쉬었어요. 뭐 열심히 한 거에 대한 번아웃 증후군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약간 그런 것도 좀 있어서
그럼요.
네, 네.
6년간 하셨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슬럼프라고도 볼 수 있겠죠.
아니, 근데 이번에 사실 조금 재밌었던 게 미니였잖아요.
<laughs> 그렇죠.
미니여서 한 달이긴 했는데 1위에서 4위까지 차이가 정말 없었어요.
정말요?
네, 왜냐면은 작년에는 이제 정말 못, 네, 부동이다.
정말 1위는 부동 1위다.
저희 계속 할 때마다 부동이에요, 부동이에요 계속 그랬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번에는 정말 아쉽게 2위까지 계속 치고 오시던 대표님이 15만 원 차이로 4위로. 네, 그 정도로.
와.
그래서 아무래도 저희가 지금 또 이번 올해 슈퍼셀러 챌린지가 있잖아요. 저희가 세 가지로 나눠서 쪼개서 고수와 중수와 이 초보자분들을 대상으로 이제 진행을 기획을 하고 있는데 이때 아마 또 다시 불타오르는 경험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초보라고 할 수 있죠. 네네. 네. 내년에 4위 곽신영 대표님 하면은 또 얼마나 또 존심 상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더 열심히 해주시기 부탁드리고.
박차를 가해주세요.
어때요, 대표님? 요즘 2022년 이커머스 이쪽에 분위기가 좀 많이 안 좋다라고 많이 하고 사실 저희도 많이 느끼거든요.
맞아요. 아니, 최근에 경기가 안 좋다는 얘기를 너무 많이 하니까 혹시 그런 걸 느끼시나요?
셀러로서.
네, 체감됩니다. 확실하게.
아.
코로나가 아무래도 이제 많이 이제 사그라드니까 사람들이 이제 다들 뭐 외출도 많이 하고 여행도 많이 가고 또 오프라인 시장에서 이제 소비를 많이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좀 온라인 시장이 약간 좀 매출 자체는 감소하는 그런 느낌을 제가 받았는데요. 그러니까 그것만 하면 상관이 없는데 이제 또 몇 달 전이죠. 미국발 이제 뭐 금리 인상 및 이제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아무래도 최근에 보면 이제 뭐 부동산 시장도 뭐 서울 경기권 막 집값들이 막 폭락하고 있다, 뭐 이런 일들도 있고, 또 이제 대출 그때 이제 막 영끌해서 마지막으로 이제 막 부동산 이제 취득했던 분들도 지금 워낙 이제 대출 이자가 세다 보니까 막 후회도 뭐 많이 하고 있고,
아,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네네.
그런 것들이 아무래도 이제 이 시장 경제를 많이 흔들고 있어서 이 온라인 쪽으로 이제 쇼핑하시는 분들이 진짜 이제 좀 필수적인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식자재라든가 뭐 물이나 휴지 뭐 이런 필수품, 생필품 이런 것들을 많이 사지 사치를 이제 온라인 쇼핑몰에서는 좀 덜하게 되는 그런 경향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듣다 보니까 빨려 들어가게 되는데. <laughs> 자꾸 강의 듣는 느낌이어가지고.
그렇죠. 근데 또 이렇게 이커머스 시장이 이렇게 안 좋다라고 하면 또 처음 시작하려고 하는 우리 초보분들은 아, 이러면 나 시작하면 안 되나 라고 <laughs> 생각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 경기라는 거를 제일 영향을 많이 받는 게 이제 가게 그 소비를 직접적으로 하는 집단이기도 하니까 이때에 영향을 받는 건 당연한 거고, 이게 꼭 계속 가리라는 보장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시 이렇게 원래 내려갈 때도 있으면 다시 올라올 때도 있는 부분이라서
그렇죠.
네네.
시작을 하기엔 언제든지 늦지 않았다라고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안 왔다.
네.
네, 오히려 이제 저 역설적으로 그 이제 저번 대코로나 시대가 이제 열리면서 그때 이제 많은 분들이 온라인으로 유입이 됐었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때는 오히려 제가 더 싫었어요. 네. 그때 이제 워낙 많은 경쟁자들이 이제 발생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던 그런 시기인데 오히려 지금 같은 시기면은 시작하기는 더 괜찮을 수도 있다.
더 괜찮을 수도 있다.
좀 네네.
오히려 더 처음 시작을 할 때는 오히려 괜찮을 수 있겠다.
참가를 뭐 결심하게 된 뭐 동기 그런 거 있을까요, 대표님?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그냥 한번 해보자.
그냥?
<laughs> 아니, 근데
그냥 했는데 1등이라.
별다른
작년에도 똑같은 얘기를 또 하셨는데 1등 그냥 하고 <laughs>
그냥 했는데 1등이고 그냥 했는데 또 1등이다.
또 1등이다.
저희 시청자분들이 또 좀 싫어할 수도 있겠는데요, 대표님?
네, 저분은 뭐 하시는 분이야?
그냥 저 잠 8시간 잤는데 서울대 법대 갔고요.
네.
저 일어나 보니까 서울대 의대생이 됐어요. 라는 것과 비슷하거든요.
네. 그죠. <laughs>
밑도야 본전 아니겠어요? 네.
아, 네네.
안 한다고 뭐 손해 보는 것도 아니고 하면 뭐 일단 뭐 네, 좋은 거죠.
그렇죠.
네.
근데 지금까지 대화를 해보면은 대표님은 뭔가 하나가 있으면 아, 일단 도전해보고, 아, 일단 실행해보고, 해서 끝까지 하면 잘 되잖아요.
네. 그렇죠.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 도전에 대해서는 네, 굉장히 편하게 잘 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상금에 대해서도 뭐 크게 연연하지 않으신 것 같고. 그럼 상금 얘기 나와서 작년에 저희 상금 받으셨을 때 이
아, 맞아요.
네네.
상금으로 뭐 하실 건가요? 라고 이제 여쭤봤을 때 대표님이 새로운 사업을 구상하고 있다라고 도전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맞아요. 도전하고 있다. 네.
네.
뭐 어떤 사업이고 사업도 궁금하고요. 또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이렇게 스토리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표님.
네, 그게 이제 제가 기획을 했던 거는 뭐 이번 연도 이제 초부터 해가지고 기획은 했었는데 그게 이제 사실은 뭐 상가 이제 뭐 부동산 관련된 이제 일이라서 예, 사실 취득을 하는데 이제 시간이 좀 걸렸어요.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저 경기도 이제 저 남양주 쪽에 예, 그 이제 3층짜리 뭐 3층에 있는 그 건물 하나를 이제 경매로 이제 낙찰을 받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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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일단 네, 일단 네.
그래가지고
예.
일단 네, 일단 네. 네.
네.
다 1등 하시려고 그러네요. <laughs> 네.
거기에 이제 원래 저 뭐 이렇게 세입자가 이제 들어가 있었는데 학원인데요. 네.
그쪽이 이제 나가게 되고 제가 이제 새로 스터디 카페를 하나 이제 차리려고 지금 준비를 중인데
네.
네네.
지금 이제 한참 인테리어 공사가 이제 시작한 단계입니다. 지금.
약간 이해했어요. 올해 초에 번아웃이 왔다고 하셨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신규 사업에 대한 준비를 하시면서 조금씩 다른 영역으로도 이렇게 발을 뻗어서 뭔가 차근차근 준비를 하기 위해서 조금 신경을 좀 덜 썼다. 요 말이었어.
더 썼다. 아.
그렇죠.
<laughs> 네.
어떻게 보면 이제 예, 그럴 수 있죠. 약간 좀 제 어떤 이제 퍼센티지, 예, 일의 퍼센티지를 약간 좀 이렇게 분배를 한 거죠. 어떻게 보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때도 사실은 제가 그런 대표님 말씀하셨을 때, 아, 이거는 참 대표님이 잘 하시는 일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일단 노하우가 있으셔가지고, 이제 스터디 카페나 공유 오피스 얘기를 하셨을 때, 아, 그러면 그런 노하우를 가지고 뭔가 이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을 지금 확대시키시는구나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조금, 아, 정말 진행을 해버렸구나. <laughs> 진짜 진행했구나.
근데 방금 말씀하신 게 맞는 것 같아요. 퍼센테이지를 분배하다 보니까 조금 집중도가 떨어진 거 아닐까. 그 부분이 맞는 것 같긴 하고요.
네.
대표님 이번에 미니셀린지 이벤트 어떠셨어요? 저희 온채널에서 기획한 이 이벤트가.
저는 예, 이런 이제 단발성 한 달밖에 안 됐지만 이런 작은 이벤트가 이제 여러 번 있으면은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기준에서는 굉장히 좀 라이트하면서도 예, 그렇게 막 부담이 없었다.
저희 미니셀린지 약간 개선해야 된다거나 이건 좀
저번 이제 슈퍼셀러 챌린지랑은 다르게 이번에는 뭐 실시간으로 막 이렇게 순위 같은 게 이제 나오거나 뭐 매출액이 나오지 않으니까 더 이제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 자체는 들더라고요. 이게 예, 투명한 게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았어요. 차라리.
여기서 대표님의 팁, 노하우, 많은 거를 다 그냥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팁.
네, 저는 사실 뭐 많은 팁이라고 할 것도 없고요. 딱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그거는 그냥 꾸준함, 성실함, 그게 아무래도 꼽으라면은 최고의 요인인 것 같아요.
집중. 꾸준함. 뭔가 그거 말고 또
그러니까요. 우리 랭커분들은 좀 이상하게 다 동일하게 꾸준히 하면 됩니다.
듣고 싶은 분들은 또 있을 거야. 네네.
성실하면 됩니다.
그래도 지금 시청하신 분들이 그래도 그거 말고 뭔가 이거를 좀 하면 돈을 벌 것 같아요.
<laughs> 뭐 없어요?
아, 이거를 하면 이런 카테고리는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노하우를 또 듣고 싶을 거예요.
콕 집어서, 콕 집어서.
콕 집어서 좀 말씀해 주세요. 어떤 카테고리 하면 좋은지, 어떻게 하면 또 좀 약간 매출 나는지.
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번 이제 미니 셀린지, 아무래도 이제 여름이었다 보니까 그때그때 이제 잘 팔리는 상품들을 미리미리 이제 꾸준히 또 등록하는, 몇 달 전부터 이제 그 시즌을 바라보고 이렇게 미리 등록을 해놓거나 이렇게 하는 편이기 때문에 시즌별로 이렇게 생각을 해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시즌별로.
그러면 보통 이제 셀러분들이 사용하시는 툴 같은 거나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예, 예.
트렌드를 예측하시는 그런 노하우가 있을까요?
이제 뭐 예능 프로그램이나 아니면 뭐 유튜브라던가, 그다음에 또 이제 키워드 이제 분석할 수 있는 그런 사이트들 많잖아요.
예, 예.
그다음에 인스타그램만 해도 요즘 뭔가 이제 핫하다, 그런 이제 아이템들이 계속 소개가 되기 때문에 좀 온라인 커뮤니티?
대표님이 가지고 있는 이 셀러들의 뭐 특별한 명언 같은 게 있다면 셀러에 포함이 되는 명언 같은 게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꾸준하게 이제
꾸준하게.
노력해야 된다. 일희일비하지 말고 뭐 좋은 일이 있더라도 나쁜 일이 있더라도 하루하루 이제 성실하게 하다 보면 뭐 길은 열릴 것이다.
최근에도 플랫폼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더라고요.
개인적으로 그렇죠. 생기고 있어서.
네.
그래서 대표님이 경험해보신 이제 플랫폼들 중에서 온채널은 좀 다른 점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좀 있을까요?
제가 느끼기로는 온라인으로 제가 이제 뭐 이 운영자분들하고 이렇게 뭐 대화 같은 게 좀 소통 자체는 빠른 것 같아요. 그게 제가 이제 뭐 문의를 이제 주고 남기거나 아니면 뭐 공급사 쪽하고 대화를 해도 의사소통 자체는 그래도 좀 굉장히 피드백이나 뭐 이런 게 빠른 편이라 그게 아무래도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많은 분들이 그 부분을 많이 얘기해 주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빠른 피드백, 예, 중요하기 때문에 더 빠른 피드백을 드릴 수 있는 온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시청자분들.
<laughs>
예, 이게 바로 저희 온채널입니다. 네. 혹시 지금 화면으로 뭐 보여줄 수 있는 뭐 노하우?
노하우?
뭐 화면으로 아니더라도 셀러분들에게 이렇게 하면 좋다라는 것 뭐 준비된 게 나중에 있으면 그런 부분들도 저에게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대표님.
열심히만 한다고 이게 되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열심히만 하다가 지쳐서 나가 떨어지는 분들이 훨씬 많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내가 아는 게 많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아는 게 없는데 뭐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이 성과가 나오는 것도 아니잖아요. 뭐 그냥 바닷가에서 그냥 뭐 하루 종일 모래 판다고 해서 돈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하면 이제 효율적으로 돈을 벌 수 있을까 생각했을 때 공부를 아무래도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매일매일 이제 배워야 된다.
또 이번에 미니 셀린지 1위 랭커 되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 하셨.
대표님. 감사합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네.
네.
다음에 기회 되면,
대표님의 노하우는 또 한 번 저희가 대표님의 노하우를 배우고 싶어하는 학생들도 있고 공부하고 싶은 셀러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꼭 한번 공유를 해주셔가지고 그분들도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대표님 고생 많으셨고요. 1위 다시 축하드리고 다음에 기회 되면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대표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희 1위 곽춘혁 대표님 모시고 인터뷰했고요. 대표님이 말씀해주신 내용들 중에 초보 셀러 분들에게 영향가 있는, 그리고 정말로 정보력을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런 많은 부분들 말씀 주셨거든요.
네.
쉽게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하시면 곽춘혁 대표님처럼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화이팅 하시고 다음에 기회 되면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유준.
강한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